안녕하세요. 아이커 마스터입니다. 아이커에 대한 모든 궁금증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이커는 어떤 제품이에요? 아이커는 하루 한 포, 아이들의 키 성장은 물론 체력과 영양 밸런스까지 케어하는 성장기 아이들을 위한 건강기능식품이에요. 아이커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나요? 아이커 안에는 어린이 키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HT042 기능성 원료와 뼈 건강을 위한 칼슘, PGA, 그리고 비타민 D까지 종근당 건강만의 노하우로 배합된 튼튼 포뮬러가 들어있어요. 여기에 체력 및 영양 보충을 위한 비타민, 미네랄 10종을 더해 총 14가지 성분을 담았으며 25중 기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아이커는 키 성장 고민인 아이만 먹으면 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또래보다 키가 작아 고민인 아이부터 야채를 안 먹고 편식하는 아이, 입맛이 까다로운 아이까지 먹을 수 있어요. 성장기 친구들은 모두 섭취 가능하답니다. 아이커를 꼭 우유에 타 먹어야 할까요? 아이커 먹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우유와 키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이커를 함께 먹으면 좋아요. 흰 우유를 싫어하는 아이들도 아이커를 만나 맛있는 초코맛 우유로. 물이나 요거트에 타서 다양하게 섭취 가능해요. 아이커 구매는 전화 상담만 가능한가요? 아이커는 전화를 통해 보다 전문적인 상담을 진행합니다. 또한 아이커 공식 판매는 아이커 상담센터에서만 이루어지고 있으니 유사 판매 채널은 유의해주세요. 아이커 마스터와 함께 아이커에 대한 궁금증 해결해요.